연예인들의 자연스럽고 또렷한 눈매를 위한 마스카라. 우리 협회 메이크업 전문가들은 올해는 어떤 브랜드의 마스카라를 사용하고 있다고 답해 주셨는지 혹시 아세요? 사람의 얼굴에서 인상과 이미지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게 눈이라고 생각해요. 그만큼 배우의 역할이나 이미지를 위해서 아이 메이크업이 중요하다라는 거죠. 클로즈업된 여배우의 풍성하고 또렷한 아이 메이크업의 포인트는 마스카라가 책임지고 있죠. 그래서인지 많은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연예인들의 풀 메이크업의 마무리를 마스카라로 하기도 하고, 또 쌩얼 메이크업을 표현을 할 때도 마스카라는 꼭 한다고 해요. 지난 1년간 우리 협회 연예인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100명 이상의 분들이 구글 설문을 통해 답해준 국내의 마스카라 브랜드 top3를 간단하게 알려드릴 건데요. 잘 기억하셨다가 한번 사용해보세요. 많은 제품을 사용해본 메이크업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제품이라고 해도 브랜드마다 지속력, 발림성, 발색력, 세정력 등이 다 다르니까 꼼꼼히 살펴보시고 구독자님들과 잘 맞는 브랜드의 제품을 찾아서 사용해 보시기를 추천드리며, 먼저 국내 브랜드 top3. 그 첫 번째 브랜드는 클리오, 제품으로는 킬래쉬 마스카라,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가 있어요. 두 번째 브랜드는 미샤, 제품으로는 울트라 파워프루프 마스카라, 메가 볼륨 마스카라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. 세 번째 브랜드는 에뛰드 하우스, 제품으로는 래쉬 펌 컬러 픽스 마스카라 롱래쉬, 래쉬 펌 볼륨 픽스 마스카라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. 다음으로는 글로벌 브랜드 top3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브랜드는 메이블린, 제품으로는 뉴욕 볼륨 익스프레스 하이퍼컬 워셔블 마스카라, 뉴욕 폴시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. 두 번째 브랜드는 맥, 제품으로는 익스텐디드 플레이 펌미업 래쉬, 어퍼 에브리띵 래쉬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 브랜드는 키스미, 제품으로는 히로인 메이크 롱업 마스카라 슈퍼 워터프루프, 히로인 메이크 볼륨 컨트롤 마스카라 외 다양한 제품이 있어요. 이들 중에 사용해보시면 연예인 속눈썹 부럽지 않은 아주 자연스럽고 풍성한 속눈썹을 가져보실 수 있을 거예요.